안녕하세요. 허니로이 견주입니다. 크리스마스 때 허니와 로이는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았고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빠는 우리 캠핑. 그런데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가 찾아왔어요. 마치 저 좀 들어가도 돼요 라고 허락이라도 구하듯 문 앞에서 울고 있어요. 갑자기 이 어린 고양이가 어디서 왔을까요? 얼마나 배가 고팠는지 천천히 눈치를 살피며 탐색하다 얌전히 기다렸어요. 그리고는 신랑이 주는 치킨을 먹고 따뜻한 침대로 올라가 온몸을 닦고 곤히 잠이 들었어요. 녀석 참 귀여워요. 근데 처음 보는 사람과 너무 익숙하게 사람이 있는 집에서 잠이 들고 애교도 부리고 눈치도 보는 고양이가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걸까요? 일 년 동안 주말마다 왔지만 오늘 처음 봤어요. 배불리 먹고 실컷 자고 일어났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밤에 선물처럼 나타난 녀석이 너무 신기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성격이나 하는 행동이 꼭 우리 로이 같아요. 우리는 주말에 와 있으니 언제든지 와서 밥 먹고 쉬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말에 허니로이랑 우리 캠핑장에 왔지만 물은 꽁꽁 얼어있고 치킨은 다 먹고 갔고 우리가 있는 내내 이 녀석은 보이지 않았어요. 이 추위에 어디서 떨고 있는지 배는 안 고픈지 걱정됐어요. 하하하하, 요 녀석 덩치 큰 허니로이가 무서웠는지 안 오다가 우리가 캠핑장에서 나오니 바로 우리 캠핑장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씨씨티비를 켜보니 우리 캠핑장에서 여기저기 살펴보고 탐색 중이네요. 그리고는 텐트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주 똑똑한 놈이네요.
저기에 밥을 두고 왔는데 먹으면서 밖에도 살피고 있어요. 눈동자가 보이네요. 아무도 없으니 맘 편히 먹고 자고 가렴. 이제 주중에는 네가 살아도 돼. 밥을 다 먹고 나가다가 동네 개 짖는 소리에 깜짝 놀라 도망갔다가 산으로 올라가 살피고 있네요. 다음 주말에는 따뜻한 집도 지어주고 사료도 실컷 먹을 수 있게 준비해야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